안녕하세요. 윈드미어 부동산의 김현숙입니다. 아, 다시 만나뵈서 반갑고요. 요즘 어, 아, 뉴스를 틀다 보면 굉장한 경제 뉴스들이 많이 나오죠. 오늘 아침에 저희 아들이 전화가 와갖고 엄마, 캐나다에 가면 스타벅스에서 아메리카노를 오더를 하면은 오더를 안 받아준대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거기서는 Canadiano라고 해야 된대. 아메리카노가 없어지고 <laughs> Canadiano로 어, 해야지 주문을 할, 받을 수가 있대요. 지금 여기저기서 관세 폭탄 때문에 한국과 미국, 미국과 뭐 캐나다, 멕시코, 그 다음에 물건들이 뭐 살, 애기들 기저귀도 이제 사기가 힘들다라는가 이러한 어, 경제 뉴스들이 어, 뉴스의 일면을 지금 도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그 관세 폭탄으로 어, 주식이, 테슬라 주식이 사십 퍼센트나 폭락을 하고 또 여기저기서 layoff를 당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이러한 경제 불안이 계속 증가를 하면서 이것이 주택시장에 영향을 엄청 지금, 어, 주고 있어요. 제가 듣기로는 지금 플로리다나 아, 사우스 쪽에, 남, 동남부 쪽에, 뭐 텍사스 쪽에는 벌써 foreclosure, 차압 물건들이 이렇게 증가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 앞으로 삼 분기, 사 분기는 어, 일, 이 분기 때보다 경기가 더 어려워질 거라는 그런 불안불안한, 아, 지금 전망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올해 들어와서 집을 팔고 싶다고 하는 분들에게 대개 삼월 전에 파시라고 제가 굉장히 종용을 해드렸는데 이런저런 사정으로 집을 못 파시고 뭐 공사를 하면서 지연을 하시다가 사월을 넘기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근데 딱 삼월 삼십일서부터 사월 첫 주 사이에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삼월 말까지는 그래도 복수 오퍼들이 꽤 들어왔었어요. 그런데 사월 첫 주 트럼프가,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 선언을 한 다음에 사월 이일 날 했죠. 그 다음부터는 아주 조용한 거예요. 아주 쿨 다운한 거예요. 돈을 쓰고 싶어도 집을 살려고 싶어도 사고 싶어도 젊은 사람들이 옆에서 해고를 당하는 거를 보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집을 사도 되는가? 불안불안해하고 또 하나는 스톡이 떨어지니까 스톡에서 돈을 빼서 다운 페이를 하려고 준비를 했던 사람들이 그 돈이 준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은 제가 듣기로는 어, 이십만 불을 earnest money를 릴리스를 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복수 오퍼를 막 이제 들어가 갖고 어, earnest money를 이제 셀러한테 미리 주는 그러한 작전이 있거든요. 이 사람이 그랬대요. 그런데 테슬라 스톡이 한 사십 퍼센트를 폭락하는 바람에 이십만 불을 그냥 셀러한테 넘겨주고 계약을 포기하고 나왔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러한 얘기들이 지금 곳곳에서 흘러나오고 있거든요. 아, 이렇게 지금 경기가 불안하기 때문에 앞으로 후반기에 집을 파는 것보다는 지금 여름방학이 되시기 전에 에, 파시라고 제가 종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clears throat> 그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보죠. 삼월 요때까지만 해도 괜찮았어요. 그러다가 사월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 선언을 한 요때서부터 이제 쿨 다운 되기 시작한 거죠. 이렇게. 그 예를 하나 드려 드릴게요. 제가 벨뷰 서머셋 옆에 위스퍼링 하이츠라는 동네에 백육십구만 불에 이 집을 아, 언제 리스팅을 올렸냐면 사월 삼 일 날 올렸어요. 올렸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이러한 집이 나오면 적어도 하루에 대여섯 명씩 집을 보여주기 시작을 했는데 이 집을 리스팅을 하자마자 하루에 한 명씩밖에 보고 들어가지를 않더라고요. 굉장히 불안을 했어요. 그러더니 아, 이거 장기전을 벌려야 될 것 같으네. 백육십구만 불에 해가지고 그거보다 아, 낮은 가격에 오퍼가 들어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주인하고 이제 제가 그 마켓 상황을 알려드렸어요. 근데 다행히도 삼 일째 되는 날 백육십구만 불에 타이완에서 온 손님이, 중국 손님이 어, 캐시 오퍼를 내가지고 삼 주 클로징 해가지고 이걸 이제 클로징을 다행히. 근데 이것을 처음에는 셀러가 백육십구만 불에 내놔서 한 백칠십오만 불 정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내놨거든요. 근데 제가 상황을 설명을 셀러한테 드려서 백육십구만 불에도 지금 마켓이 쿨 다운 될 거니까 그냥 잡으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잡으신 거예요. 지금 클로징을 하고 나서 그분이 굉장히 아, 그때 그 바이어를 잡은 것이 아주 럭키했다라고 만족을 하고 계세요. 자, 요거는 윈드미어 부동산에서 나온 데이터를 제가 일러드리는데 이스트 사이드 전체 벨뷰, 이사쿠아, 레드몬드, 커클랜드 이쪽에 어, 벨뷰에 대한 데이터를 지금 뽑은 거예요. 자, 보면은 이거는 삼월달 데이터거든요. 삼월달 데이터는 괜찮게 나왔어요. 자, 보니까 이거는 residential 집이에요. 집인데 요거는 Close sale이 어, 백칠십일만 불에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 평균 백칠십일만 불에 팔렸고 어, 일 년 전에는 백육십팔만 불에 팔렸어요. 그래서 올라간 것은 약 이 퍼센트 정도만 올라갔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아, 요거는 콘도미니엄인데 콘도미니엄은 어, 작년 삼월 달에는 육십일만 불 평균 팔렸고 올해 삼월 달에는 칠십일만 불 평균으로 팔려서 콘도미니엄은 작년에 비해서 십육 퍼센트 높게 팔렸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요거는 삼월 달에 팔린 거고 사월 달에 팔린 것은 오월 초가 돼야지 거기에 대한 데이터가 나와요. 그래서 요것이 지금 왜 이렇게 되는가 봤더니 아, 우리가 제가 그, 아, 몇 달 전에 이제 설명을 드렸듯이 매물수하고 이 주택 가격하고는 굉장한 상관관계가 있어요. 보통 어, 매물이 이 내지 사 개월 동안 팔릴 수 있는 매물이 있는 것이 가장 이제 그 이렇게 균형적인 그 매물과 어, 매물수거든요. 그런데 이 매물이 매물수가 아, 이제 집을 팔아야 되겠다고 하는 사람이 많아지잖아요. 많아지면 이게 집 가격이 내려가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이 내지 사 개월 매물량이 적어지면 집 가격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집인 경우에, 주택인 경우에 작년 여섯 채 영 점 육, 여섯 채이던 것이 올해 삼월 달에는 열한 채 칠십구 퍼센트가 올랐다라는 얘기예요. 자, 콘도미니엄을 보면 작년 구월, 작년에는 아홉 채이던 것이 올해 삼월 달에는 스물한 채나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백사십이 퍼센트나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경기가 불안하니까 아, 더 이상 내년에 파는 것보다는 아예 빨리빨리 팔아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지금 막 매물수가 막 늘어나고, 대신 바이어는 글쎄 이렇게 경기가 불안한데 내가 꼭 집을 사야 될까? 이렇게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바이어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빨리 팔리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예요. 예, 지금까지는 이천이십오 년 저희가 삼월과 사월에 지금, 어, 주택 경기 동향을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집을 팔 사람들은 빨리빨리 여름방학 전에 준비해서 파시는 것이 더 좋을 거고, 올해뿐만이 아니고 내년에도 불경기가 recession이 계속 이어질 거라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어, 파시는 것이 좋고, 바이어인 경우에는 더 기다리시는 것보다는 지금 현재의 매물 어, 수가 아, 웬만큼 있을 때 선택의 여지도 있으세요. 이것저것 골라가면서 좋은 집을 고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경쟁을 안 해도 돼요. 백만 불에 나오면 요즘 많이 해봐야 오퍼가 한 두세 개 정도밖에 안 붙거든요. 그러니까 경쟁 뭐 몇만 불씩 더 올려서 붙여서 살 필요도 없이 내가 마음에 드는 집을 내가 원하는 가격에 살 수 있는 그런, 그런 찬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 찬스를 잘 이용을 하시는 것이 바이어로서는 좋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뭐 이제까지 저, 어, 뭐 시애틀, 쇼라인, 밀크릭, 뭐 머킬티어 이런 쪽으로 해서 동네를 소개시켜 드렸고, 벨뷰도 벨뷰 다운타운, 뭐 서머셋, 뭐 레이크모 이런 데 소개를 시켜 드렸어요. 그런데 그, 어, 젊으신 분들이 이제 백오십만 불 정도짜리의 집을 살려고 하는데 그래도 학군이 제일 좋다라고 하는 벨뷰로들 들어오고 싶어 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뭐 강남 팔 학군이다. 아, 아무래도 교육 여건도 좋고 주변 환경도 좋으니까 벨뷰로 들어오고 싶으시다고 하는데, 백오십만 불 정도짜리 집을 사시려면 벨뷰는 거의 한 천구백칠십 년대 미만, 그러니까 육십 년대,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정도 집 돼야지 백오십만 불짜리 단독주택을 살 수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아, 나는 그래도 조금 더 외곽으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운전하고 더 나가서 좀 더 몇 년이라도 어, 더 젊은 집, 그 다음에 조금 더 넓은 그런 어, 환경에 집을 사고 싶다라고 하는 분은 어, 인기가 있는 데가 지금 이사쿠아라는 데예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사쿠아에는 코스트코 본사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사쿠아에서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로 넘어갈 수 있는 길도 있어서 이쪽에 아이티 쪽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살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이사쿠아 동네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어요. 네, 벨뷰의 중간 어, 주택 가격이 한 백칠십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보면은 이사쿠아 전체의 그 주택 어, median 가격을 보면은 한 백십만 불 정도 돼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동네가 조금 좋은 동네, 이사쿠아 하일랜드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는 어, urban plan이라 그래갖고 어, 큰 집, 작은 집, 타운하우스, 콘도, 그 다음에 쇼핑센터까지 해서 one project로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편리하게 살 수 있고, 거기에 학교, 소방서 이런 모든 부대시설, 또 park and ride까지 있어서 one village를 만든 그 urban plan, 아, 플랜 프로젝트를 한 동네예요. 그래서 이 이사쿠아 하일랜드를 젊은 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세요. 거기에 집 가격은 얼마냐 그랬더니 대개 median price가 한 백육십만 불 정도 돼요. 그 이사쿠아 전반적으로는 백십만 불 정도 돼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지금 가격이 삼월 달까지는 좀 조금 올라가는 추세죠. 이사쿠아 쪽에. 근데 사월 달에는 어떻게 되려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 예. 자, 여기가 지금 우리가 City of 이사쿠아예요. 이사쿠아인데, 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사쿠아 하일랜드는 여기에서 아이나인의 북쪽으로 있는 여기가 이사쿠아 하일랜드예요. 그리고 어, 아이나인의 사우스 쪽에는 올드타운, 이사쿠아 올드타운이 이렇게 있고요. 그 올드타운 옆으로 길만 빌리지라는 데가 있어요. 그 건물도 옛날식 그 마인 아, 이 village에 있는 건물들을 그대로 옮겨서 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또 그런 그 분위기를 굉장히 arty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길만 빌리지에 많이 모여 살거든요. 그래서 어, 이쪽 이사쿠아 하일랜드를 올라가시려면 음, 사실은 조금 이제 언덕으로, 상당히 가파른 언덕으로 올라가셔야 되니까 그 올라가는 거를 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사쿠아 하일랜드를 안 올라가시고 이쪽 이사쿠아 다운타운 쪽으로 또 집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 다음 여기, 여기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은 클라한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한인분들도 많이 좋아하는 동네인데 이 클라한이라는 동네는 어, 학군이 어, 이사쿠아 학군 중에서 스카이라인 하이스쿨, 스카이라인 하이스쿨이 제일 교육 여건이 좋다 그래서 꼭 스카이라인 하이스쿨을 찾아달라고 하시는 바이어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요 클라하니, 이 클라하니가 아주 집들이 그렇게 고급 집들은 아닌데 학군이 좋기 때문에 클라하니의 집 가격이 상당히 세고 그 다음에 경쟁도 상당히 많습니다. 예, 지금 제가 동네를 소개시켜 드렸죠. 전체 이사쿠아 중에서 어, 이사쿠아 다운타운 약간 이제 arty한 뭐 이렇게 술집도 있고 극장도 있고 뭐 옛날식 집들이 많아요. 그런데 어, 그런 박물관도 있고 어, 그래서 이런 다운타운이 있고 그 다음에 이사쿠아 하일랜드 언덕 위로 쭉 올라가서 urban village로 만들어진 이사쿠아 하일랜드, 그 다음에 길만 빌리지는 이사쿠아 다운타운에 연결된 동네예요. 그리고 어, 말씀드린 스카이라인 하이스쿨 구역인 클라한이라는 큰 단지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네 군데에 좀 집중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옛날에는 벨뷰 어, 교육구가 아, number one이라 그랬죠. Number one이고 아, 거기에 비하면 이사쿠아 School District는 좀 많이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저 레이크몽트에 올라가면 이쪽은 벨뷰 교육구인데 여기서 이쪽은 이사쿠아 교육구예요. 몇십만 불 집 가격이 차이가 나요. 그런데 그 옛날에, 그러니까 뭐 한 십 년 전쯤 됐죠. 근데 이 젊은 분들이 아, 이사쿠아 쪽으로 이사를 가서 아이들의 교육을 아주 열심히 시켜가지고 이사쿠아 교육구가 옛날 같지 않고 이제 막 따라 올라갔어요. 벨뷰 학군처럼 막 따라 올라가 갖고 지금 랭킹 사 위예요. 워싱턴주의 school district에서 네 번째 이, 에, 교육구가 됐어요. 제일 뭐 말씀드릴 것도 없이 제일 첫 번째는 벨뷰 교육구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저 바틀 있는데, 바틀 있는데 있는 멀, 아, 노스쇼 교육구고, 세 번째가 레드먼드 쪽에 있는, 레드먼드 커클랜드 쪽에 있는 레이크 워싱턴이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사쿠아 School District예요. 이렇게 이사쿠아 School District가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뭐 스포츠팀 이런 어, side activity도 굉장히 아주 열심히 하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제일 그, 어, 교육을 잘 시키고 있는 교육 여건이 좋은 high school이 스카이라인하고 이사쿠아 High School이 두 번째예요. 그다음 middle school은 비버 레이크, 패시픽 캐스케이드. 그다음에 elementary school은 이제 젊은 엄마들이 신경을 많이 쓰죠. 제일 첫 번째는 메이플 힐이라는 elementary school. 그다음에 이사쿠아 하일랜드에 있는 그랜드 리지라고 새로 지어진 하이, 저기 elementary school인데 완전히 high school보다 더 크더라고요. 제가 한번 지난번에 가봤는데, 그래서 요런 학교가 있는데 집을 찾으시면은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이사쿠아 동네에 어떠한 동네가 아, 아, 학교가 좋고 그 다음에 젊은 분들이 많이 찾는 동네가 어떤 거고 이런 것들을 이제 대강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래서 이사쿠아 학군을, 에, 이사쿠아 동네로 이사를 가시려면 어, 학교도 음, 차, 학교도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되지만 그리고 주변 환경, 주변 분위기 이런 것도 잘 고려하셔서 어, 찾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사, 저쪽에 이사쿠아 하일랜드를 보여드렸고, 거기에서 한 오 분 정도 내려오면은 아이나인티 South의 이사쿠아 Historic Downtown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어, old downtown이라서 오래된 건물, 그 다음에 카페, 레스토랑, 그 다음에 바 이런 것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이라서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동네예요. 그래서 지금 한번 이사쿠아 다운타운을 한번 보시고, 아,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저희가 봄철 삼월, 사월에 시애틀 주택 경기와 이사쿠아, 이사쿠아 하일랜드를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만나서 더 다른 곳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현숙이었습니다.